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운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병화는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요. 오는 오시로 낮 열두 시에 해당하니 하늘의 중천에 떠있는 태양으로 정오의 태양입니다. 정오의 태양은 열기가 가장 높이 올라가는 시간이므로 주변에서도 지열 등으로 온 천지가 함께 열기가 상승하는 시간대입니다. 일. 이럴 때에 급히 열기를 식히려고 찬 것을 먹거나 시원한 물속에 들어가 더위를 식히려고 시원한 곳을 찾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결정을 하더라도 앞뒤를 가리지 않고 급하게 시작할 수도 있고 하던 일도 중도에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모든 일의 결정은 급하게 하면 손해를 보고 바로 후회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이. 이 시간대에는 기온이 최상이고 오화는 동물로는 말이니까 역마이므로 무엇이든 참을성이 없어 급하게 해야 직성이 풀리는 마음이 생기므로 일의 추진은 신중하게 대처를 해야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삼. 오시는 상승의 극점으로 미시로 가면 하강 곡선을 그리기 때문에 서서히 식어가는 운이므로 이를 때는 잘 운영되던 사업도 부진을 겪어 실패하거나 부도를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사. 오시는 점심시간이니 식사 후에는 축 늘어져서 졸음이 오니 게을러 터지고 일이 더뎌져서 자기 일을 제대로 못 챙기는 운입니다. 오. 하지만 남녀 모두 새로운 희망과 발전을 도모하는 일이 생기는 운입니다. 특히 대중 앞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더욱 왕성한 활동을 하는 시기로서 남자는 매사에 승승장구하여 남자의 자존심과 명예와 재물운이 좋아지며 여자는 사회적으로 직업을 갖거나 이미 활동하는 여성분은 새로운 활동을 하거나 더 발전을 하는 운입니다. 육. 학생은 공부 친구가 많이 늘어나고 도와주는 친구가 많으며 공부가 잘 되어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운입니다. 칠. 미혼자는 돈 버는 게 우선이라 돈 벌어놓고 결혼한다고 마음먹는 결심을 하기 때문에 결혼 생각을 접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팔. 사업자는 자금 융통이 매우 어려울 수가 있으니 돈을 빌려서는 절대 사업을 하지 말아야 하며 주변 사람을 믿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형제나 친구, 종업원 등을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구. 장사를 하려면 물가의 유원지 같은 곳이나 해변가 등의 일반 음식점이나 호프 등의 유흥 음식점이 좋습니다. 오시는 점심시간이라 음식점은 항상 식사를 하려고 사람들이 많이 붐비기 때문입니다. 십. 직장인은 주변 동료들과 다툼을 조심해야 하고 직장을 사직하면 다른 직장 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십일. 부동산 거래는 가옥 취득이나 대지 등의 투자에는 길합니다. 십이. 개인이나 사업자는 돈을 빌려주거나 외상거래는 절대로 안 됩니다.
부도나 파산으로 직행하는 지름길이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십삼. 건강상으로는 심장, 눈, 치아, 오십견통, 특히 마음의 병으로 정신 안정이 필요한 운입니다. 올해는 심장계통에 이상이 있으신 분은 여름과 겨울에 혈압을 조심해야 하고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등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십사. 친척이나 주변 사람으로 인해 고민하거나 군식구가 늘어나 지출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십오. 무엇이든 밝고 화려한 것만 보이는 상황이므로 이사를 가더라도 태양이 잘 드는 밝은 곳과 높은 곳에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앞섭니다. 아파트도 고층으로 십 층 이상으로 이사를 가야 재물 손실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운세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